비닐에 있는 거부터. 아, 맞다. 언박싱 하기에 앞서 제가 한 이 주 뒤에 프라하를 가요. 관련 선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그냥 원피스. 귀여운데요? 가져가서 입어야지. 이게 뭐지? 아! <laughs> 프라하 가서 편하게 매라고. 오, 좋은데? 어, 깔끔한데? 이렇게 매면은 귀여운데? 감사합니다. 뭐야? 아, 나 채연 언니다. 제가 캠핑 다닐 때 모자 쓰는 거 보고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사줬어요. 음, 바로 써봐야지. 이거 맞아요? 너무 좋고요. 트래블 월렛 같은데요. 아, 여기다 줄 달아서 약간 가방처럼 써도 되는 그런 건가? 오, 좋은데? 크로스로 이렇게 메고 다녀도 되겠다. 안에는 짠! 여기다 동전 넣고, 여기다 뭐 여권이랑 카드들 넣고 그럼 되겠는데? 여기다 지폐 넣으면 들어갈 것 같은? 여행 갈 때 쓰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같은 종류의 박스들을 일단. 어, 뭐야? 음, 립스틱 같죠? 맥? 사실 저는 제가 무슨 톤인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Luster Glass 립스틱? 처음 들어봤는데? Luster Glass. 어? 원래 맥이 되게 무광 아닌가요? 유광이에요. 오오이. 어? 약간 레드 주황? 가짜 립스틱 같은. 엄청 보습이 있는데? 이거는 사촌동생이 선물해줬던 걸로 기억. 감사합니다. 킹받는 이나리 양의 작년 생일 선물은 잠시 치워두고. 어? 근데 이게 뭐야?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은데? 이것도 여행 갈 때 립스틱이나 뭐 그런 거 넣어가도 되겠다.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어, 이렇게 하면 복조리처럼 되는 그런 건가? 감사합니다. 그리고 얘도 맥이네요? <laughs> 립스틱 부자 되겠어. 맥은 그 뭐냐? 러 무슨 리슬리 리슬리 에슬리? 무슨 색깔이랑 원사이드 엄마 썼었던 것 같은데. 레이디 데인저 육공칠. 어, 얘도 유명한 색깔인 것 같긴 해요. 봐봐, 이렇게 무광이잖아요. 근데 얘 유광이란 말이지. 유광 너무 예쁜데? 오, 방금이랑 약간 색깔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어? 근데 발랐을 때 약간 주황 같지 않고 뭔, 아닌가? 잘 모름. 그냥 아무거나 씀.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 Happy birthday 써있는 뚜껑이에요. 이렇게. 오! 바꿔놔야겠다. 특별하게 이거 생일 선물 받은 거라는 걸 기억해 놓을게. 근데 같이 학원 다녔던 딱승현이 선물해준 거고요. 고맙다. 그리고 얘는 아, 다 맥인가? 그거 맞아? 다 맥이야? <laughs> 얘는 좀 예쁜, <laughs> 예쁜 패키지의 맥이네요. 차라랑. 어, 립밤인데? 맥에 립밤이 있어? 뭐야? 여기 에스비 각인돼 있는 거. 어떤 색깔은 있는데 되게 그냥 진짜 립밤 같은 느낌? 컬러 립밤? 저 이거 맨날 쓸 것 같아요. 담비야 고마워. 하, 설마 너도 맥이니? 짠! 넌 좀 뭔가 달라. 헉, 맥 아니야. 이제 새로운 게 나왔다. 헉, 조말론. 어? 아, 너무 귀여워 진짜 패키지. 얘는 조말론 바디크림 프리지아 향. 향은 맡아봐야지. 프리지아 향 너무 좋아요. 오, 역시 조말론 사랑합니다. 이거는 우리 연아가 준 친한 동생이 선물해줬습니다. 취업하면 꼭 데이트하자. <laughs> 이제 얘는 밖에서도 보이네. 미니 램프 전격 살충기. 제가 캠핑을 많이 다니니까 캠핑에 관련된 선물도 꽤 받았어요. 짠! 헉, 귀여워. 어떡해. 이거 선물해준 친구가 모기 없는 캠핑 되십시오 이렇게 하면서 선물해줬는데 어, 무선인 게 너무 좋다. 가볍고 조명 기능도 된다. 제발 충전돼 있었으면 좋겠다. 캠핑 다니는 분들은 진짜 좋겠다 이거. 그 얘로 전원을 켜고, 전원을 켜진지 어떻게 알아? 충전이 안 된 거야? 충전을 해놔야겠어. 저 당장 다음 주에 캠핑 가거든요. 저 밑에 고흥으로 캠핑 가고 그 다음 주에 프라하 가고 바쁘다 바빠. 그렇게 여름 휴가 끝! 다시 출근. 겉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알 수가 없어. 뭐지? 보조 배터리다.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이거 좋다고 하더라고요? 해외여행 가서 쓰라고 사준 것 같고, 보조 배터리를 원래 제가 잘 안 쓰거든. 잘이 아니라 거의 안 쓰지. 맨날 배터리 빨간색 불 들어오고 그냥 오 퍼센트, 이 퍼센트여도 그냥 쓰거든요. 꼭 배터리가 뭐 백 퍼센트 아니거나 뭐 팔십 퍼센트 아니거나 아, 밑에거나 하면은 불안해하는 친구들이 제 핸드폰 보면 되게 경악해요. 제발 충전해주면 안 돼? 이렇게. 용량이 이만이면 얼마나 쓸 수 있는 거지? 풀 충전 한 두세 번 할 수 있는 건가? 왜 다 충전이 안 돼 있는 거야? 헉! 너무 좋은데? 여기서 그냥 충전하면 되잖아. 오, 추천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얘는 짠. 오, 생각보다 커. 샤워 젤이에요. 소바주 샤워 젤. 어. 어. 이거 김승주 양. 최근에 그 What's in my bag 같이 찍고 술 마시고 놀았던 김승주 양이 선물해준 샤워젤이고요. 오늘 이거 찍고 익산 가서 <laughs> 또 만나기로 했거든요. 향기로운 몸으로 너에게 갈게, 승주야. 고맙습니다. 뭐야, 이 너무 귀여운 스티커는? 어, 귀여워. 약간 디토 감성 아니에요, 이거? 아닌 말고. 처음에 What's in my bag 찍었던 애 중에 한 명, 신선호. 선호가 준 선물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찍는 건가? 삼십이 기가. 어, 생각보다 많네? 삼십이 기가면?
헉! 뭐야? 감사합니다, 신선호 양. 귀엽죠, 나름? 이것도 약간 너무 새 거라 그래. 스티커가 좀 떼타면은 디토 감성이 될 거예요. 열심히 프라 찍고 올게요. 선물 고르는데 한 시간 걸렸대요. <laughs> 뻔한 거 주기 싫어서 한 시간 걸렸대요. 감사합니다. 어? 나연 씨가 저를 반겨주네요. 엄청 예쁘네. 지방시. 저 지방시 거 한 번도 뭐 써본 적이 없어요. 처음이야. 색깔은 삼공삼 슈팅 레드? 약간 립밤 같은 느낌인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예쁘다. 어떤 패키지? 엄청 예쁜데요? 약간 가죽 재질? 아, 얘 립밤이네요. 맨 마지막. 고마워. 얘는 오하연. 하연아 고마워. 내가 퇴사하면 꼭 연락할게. 헉, 뭔가 패키지가 예쁜데? 짠. 헉, 뭐야? 뭐지? 클렌저로 사용할 수도 있고 팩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거는 회사 대리님이 선물해줬는데. 오. 나라 언니 감사합니다. 달바. 딱 보이네. 달바. 달바도 한 번도 안 써봤어요. 달바 하면은 이제 모델 한혜진 님만 생각나요. 그 달심에서 달바 모델이 된, 아, 한혜진 님인 줄 알고 반가울 뻔. 달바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아로마틱 스프레이 세럼. 이거는 친척 동생인 정신의 신혜가 선물해줬습니다. 대학원생 신혜씨. 뭐야, 너 돈 벌어? 나한테 왜 이거 보내? 말했더니 조금 벌고 있어 이러더라고요. 향만 맡아볼까? 비타민씨 냄새? 화이트 트러플이니까 트러플 향 안 납니다. 짠! 되게 뭔가 경건해진다? 뭔가 예의를 차려야 될 것 같은 느낌? 자개 여권 케이스. 근데 이건 뭐지? 뭐야? 어.
여행 간다고 하니까 가서 <laughs> 한국의 멋을 알리고 오라고 하며 자기 선물만큼 센스 있는 선물 없을 것 같다. <laughs> 뭐, 아, 처음에 어, 뭐야 했는데 보다 보니까 예쁜 것 같기도 하고. 대한민국의 멋을 알리고 오겠습니다. 철홍씨. 아! 전자파를 차단하는 필름을 내장하고 있어서 스키밍 범죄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어, 외국인이 보, 보고 어, 디자인 너무 예쁜데? 이렇게 갖고 싶다고 하면은 어떡하지? 감사합니다. 아, 이제 뭔가 좀 슬슬 힘든데? 모로, 모로칸 오일? 모로칸 오일? 모로칸 오일. 모로칸 오일. 모로칸 오일. 이거는 이거 여행 갈 때 가져가면 딱 좋겠다. 이건 첫 번째로 What's in my bag 찍은 윤정이가 선물해줬고요. 모로칸 오일 트리트먼트 라이트. 얘는 핸드크림. 헉, 핸드크림 작게 나온 거 너무 좋다. 저 미니백을 선호하는 사람으로서 핸드크림은 작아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윤정씨. 근데 좀, 어? 나 이거 여행 갈 때 가져가야겠다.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잖아. 쿠션이랑 립 정도 들어가겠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생일 때 처음 알게 된 건데 이십구 센티미터나 이런 데서도 그 카카오톡으로 해서 선물을 보낼 수 있다는 걸 저는 처음 알았어요. 오, 뭐야, 심지어 더 작아. 쟤도 작은데. 짠! 제 손이 진짜 작거든요. 제 손만 해요. 여기는 진짜 립, 거울 이 정도? 에어팟은 들어가겠다. 제일 큰, 오, 오, 어, 내가 너무 좋아할 만한, 내가 잘 쓸 것 같은, 이거 봐요. 당장 다음 주에 쓸 수 있는 캠핑용품. 이거는 대학교 때 동아리 선배였던, 어, 지금도 선배지만 류정우 씨께서 보내주셨답니다. 정우 오빠가 이렇게 센스 있는 사람인지 몰랐네. 죄송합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딱 이렇게 하면 어, 너무 좋아. 얘는 키친 툴 세트네. 오, 옛날에 정우 오빠가 생일 선물로 귤 한 박스 보내주고 그랬었는데 그거 먹느라 정말 힘들었거든요. 맛있었지만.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 예뻐.
와, 이거 다음 주에 꼭 쓴다. 이거 하나면 뚝딱이야. 요리. 귀여운 박스의 주인공은 위글스 오렌지? 아, 배고파. 오렌지 먹고 싶다. 모자 아까 전에 그 선물해준 그 언니가 이거, 이것도 또 선물해줬어요. 아, 이것도 당장 다음 주에 캠핑 가서 쓰면 되겠는데? 뭐야 이거? 아! 병 안에 컵이 있는 거야? 이런 거 어떻게 선물하는 거야? 센스쟁이들이. 오, 너무 귀여워. 이런 것도 있었어? 이렇게 실용적이고 예쁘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언제 끝나지? 그랑핸드. 지금 체력을 다 고갈했어. 방향제네. 나 안 그래도 방향제 필요했는데. 요즘 내가 이렇게 필요한 것들만 사주지? 내 친구들은? 내 주변 사람들은? 이건 최세영 양이 선물해줬고요. 세영이의 카톡을 안 읽었기 때문에 세영이는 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챙길 건 챙겨야 된다며 보냈습니다. 아, 아, <laughs> 마약하는 것 같아. 왜 이렇게 예쁘지? 저 드레스룸에다가 놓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제 끝나가고 있어. 어, 뭐야? 되게 귀여운 무슨 곰돌이가 나와. 자세히 안 보고 받았나봐요. 인형이 있어. 인형이 있는지 생각도 못해. 제가 또 귀여운 거 못 참거든요. 와. <laughs> 이게 뭐야? 야, 너 뭐냐? 슈가베어래요. 슈가베어. 일, 이 회, 일 회 일 꾸미를 씹어서 섭취하시오. 아, 멀티비타민 꾸미입니다. 지금 당장 하나 먹도록 합시다. 지금은 비타민이 필요해. 귀여운 곰돌이. 하나만 더 먹어야지. 일 일 이 회인데 나는 너무 힘드니까 오늘 삼 회를 먹어도 돼. 고마워. 마지막. 이건 뭐냐면요. 누구나 다 아는 그 박스. 올리브영 박스고요. 아, 이거는 인사팀 대리님이랑 다른 친구가 올리브영 기프트, 기프트 카드? 상품권? 그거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그걸 썼어요. <laughs> 팩만 엄청 샀어요.
제가 쿨링팩 너무 중요하거든요. 제가 피부가 타면은 탈 때 타도 되는데 까지고 해서 너무 아파요. 엄청 빨개지고 막 거의 화상 입은 것처럼. 그리고 이거 엄청 좋아요. 좋아해요. 붓기 뺄 때도 아침에 이거 하면은 짱! 붓기 완전 잘 빠짐. 오늘도 하려고 했는데 귀찮아서 못했습니다. 아이라이너. 제가 아이라이너를 원래 안 그리거든요. 최근에 선물 받은 게 있어서 한번 써봤어요. 또, 또 써보니까 재밌다? 화장하는 게 재밌다? 원래 이런 걸 해야 재밌는 거 아니에요? 화장할 때? 올리브영에서 그냥 아이라이너 쳤을 때 나오는 거 샀답니다. 다크 브라운 색깔. 오, 약간 고동색 느낌스? 얘는 한 번도 안 써본 브랜드인데 파넬, 조르지오 아르마니 거 쿠션 다 쓰기도 했고 디올 쿠션을 샀었는데 너무 건, 매트하다? 파운데이션이 매트한 건 좋은데 쿠션이 너무 매트한 건 전 별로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 세럼 쿠션이라고 되게 엄청 사실 광고 보고 삼. <laughs> 아무튼 저 인스타 광고에 속은 거 아니겠죠? 오, 촉촉한데요? 모르겠죠? 아무튼 촉촉해요. 촉촉해요. 아니 디올 너무 매트해. 파, 디올 파운데이션은 매트해도 쓸 수 있거든요? 쿠션이 매트한 건 저 잘 못 쓰겠더라고요. 오, 좋아. 저 이제 수정 화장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수정 화장 근데 안 하긴 해요. 거의 파운데이션 바르면. 근데 여행 다니거나 그 캠핑 다니거나 할 때는 파운데이션 귀찮잖아요? 쿠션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촉촉한 세럼 쿠션 샀어요. 왜 유명하지 않나요? 선스틱? 어, 또 팔 타면은 팔도 또 까지니까 살이 이미 좀 탔지만 가지고 다니면서 바르기 위해서 샀어요. 선크림은 너무 귀찮잖아요. 막, 막 끈적거리고. 이것도 올리브영에서 선스틱 쳤을 때 맨 앞에 나오는 거 픽했습니다. 어, 드디어 끝났다. 아, 끝. 그리고 아까 그 엘사 선물해준 이나리가 또 쓸데없는 선물 준비할 거래요. 쓸데없는 선물 뭐 줄지 너무 고민이라서 아직 선물을 못 보냈대요. 그냥 안 줘도 돼, 나리야, 선물. 나 선물 필요 없다? 감사합니다. 와.